대마의 따뜻한 말 한마디. 没有失败，只有放弃。没有 없다죠? 失败，失败는요, 실패하다라는 뜻이에요. 没有失败, 실패는 없습니다. 只有, 只는요, 오직, 단지라는 뜻이에요. 단지 有 있습니다. 뭐만 있어요? 放弃. 放弃는요, 방치죠. 포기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다시 보면 没有失败，只有放弃. 네, 실패는 없어요. 只有放弃, 포기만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没有失败, 실패. 没有失败，只有放弃。只有放弃. 네, 放弃, 포기하다. 그래서 포기하지 마세요는요, 不要放弃，不要放弃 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할 때 목표 지점을 세워놓잖아요. 그 목표 지점까지 한 번에 도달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목표 지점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해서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에요. 막 뛰어가다가 넘어졌으면 도달하지 못한 목표 지점만 보지 말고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얼만큼 뛰어왔는지, 그리고 그만큼의 길을 걸어온 자신을 칭찬해주고 다시 일어서서 달리면 돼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과정은 다 소중하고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不要放弃. 포기가 없다면 실패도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대마가 응원합니다. 加油,谢谢.